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 바로 골든 파라곤 SR R을 제가 이제 직접 빌려왔는데, 어 일단은 성능 한번 좀 보겠습니다. 와, 일단은 성능이 유니, 이게 카트가 유니크 파트라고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성능은 가속력이 천삼백사십구예요. 씨발. <laughs> 가속력이 천삼백사십구면은 진짜 그냥 제트기 수준이거든요. 페인트가 바꿔, 안 바꿔지나? 아, 페인트는 고정색이네. 아, 이러면 좀 선 넘는데. 감속부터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니?
아니, 우와, 차가 날라가. 야, 출구 뭐야 방금. 일단 감속 보겠습니다. 백사십일? 백사십일? 잠시만요. 야, 감속 백사십이 나오는데? 아니, 감속 존나 좋은데요? 거의 그냥 흑기사 X인데? 와, 잠시만. 안정성 테스트 보겠습니다. 자, 안정성 테스트 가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면은 차가 안 떴거든요, 방금? 차가 안 떴기 때문에 안정성도 좋았어. 좋아요. 예. 그리고 이제 바로 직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최고 속력 몇 나올지 보겠습니다. 갑시다. 야, 이백구십삼? 최고 속력은 확실히 이제 R엔진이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높진 않네요. 근데 이백구십삼이면은 뭐 감속이 좋은 거니까 적당한 것 같은데? 진짜 삼백 넘었잖아? 일 대장이야. 골파냐? 어? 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 출구 존나 빨라서 일 대장이야. 아니, 요번에 나왔던 파라곤 에스알, 알알도 좋다고 소문났는데, 아니, 골파는 얼마나 더 좋은 거잖아. 상위호환인 거 아니야. 어, 와, 개사기인데요? 그 부스터 시간도 되게 길다고 들었거든요, 제가? 야, 차 개사기다, 이거. 와. 와, 잠시만요. 이 차가 R엔진인데 드래프트 기능이 있어요. 드래프트 기능이. 자, 빨리, 아, 뭐야? 아, 이렇게 봤죠, 방금. R엔진 최초로 드래프트까지 있는 개쌉사기 차예요. 솔직히 말해서 기존의 어, R엔진들이 왜 안 좋았냐면, 일단 최고 속도도 낮고, 그리고 무엇보다 드래프트가 없어가지고 개쓰레기였거든요?
근데 이 드래프트가 생기고 나서도 지금 이렇게 빠른 거 보면은 이거 내가 봤을 때 진짜 잘하면은 운영진들이 잘만, 잘만 못하면은 진짜 이제 알엔진이 일 대장 나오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파라곤 X vs 골든 파라곤? 저는 진짜 골든 파라곤 탔을 것 같아요, 진짜로. 와, 일단 출부 일, 출부 일 대장. 확실히 초반 스퍼트가 존나 사기네. 어. 확실히 이게 보니까 초반에 출부 때문에 성능이 압도적으로 좋아져요. 초반 출부가 너무 빠르다. 와, 차 진짜 개 좋은데? 이건 진짜 탐난다, 골판은. 솔직히 여태까지 제가 차 리뷰했던 것 중에서 이게 가장 탐나요. 와, 차가 작기도 해. 와, 진짜 개 탐난다, 이 차. 진짜 마음 같아서 내 계정으로 해킹하고 싶다. 와, 차 존, 조싸기에요, 진짜. 와, 차 개사기다, 진짜로. 와. 이게 R 시리즈들은, R 시리즈들은 순부가 가속이 족빠져요. 잠깐 잠깐 이렇게 순부 치면 기록의 향상이 더 됩니다. 와, 차 좋다잉. 이렇게 딱 순부 치고 이렇게. 와, 차가 부드럽다. 진짜 지우 엔진 타는 느낌 난다. 제가 이제 총평을 하자면은 진짜 차가 되게 좋아요. 근데 이게 중간중간마다 순부를 섞어야 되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진짜 좀 쓰기가 어려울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근데 저는 진짜 이거는 되게 좀 많이 탐나요, 진짜로. 이 골든 파라곤 에스알은 진짜 제가 원래는 이런 거 별로 안 탐내하는데 어 진짜 좀 탐나는 카트바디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아홉 시, 아홉 시인가요? 네, 아홉 시마다 이제 맨날 뿌리니까 백 대씩 여러분들도 빨리 이벤트 참여하세요. 네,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